76회에서는 드라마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이르며 인물들 간의 갈등과 복수의 서사가 깊어지는 모습이 그려진다. 하나는 세영의 가짜 임신이 드러난 후 여진에게 은총을 데려가겠다고 결심하고 그 과정에서 여러 인물들의 반응과 감정의 소용돌이가 펼쳐진다. 하나는 여진에게 은총을 데려가겠다고 선언한다. 회장님, 이제 더 이상 은총이를 당신에게 맡길 수 없어요. 제가 은총을 데려가겠어요. 라고 단호하게 말한다. 여진은 깜짝 놀라며 대체 무슨 일이야? 라고 반문한다. 하나는 침착하게 대답한다. 윤세영이 가짜 임신을 했대요. 이제 그 사람과는 결혼할 수 없어요. 여진의 얼굴은 급속히 굳어지고 그게 사실이라면 은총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불안해한다. 한편 명진은 하나의 복수에 분노하며 내가 뭔데 내 딸 인생을 망쳐. 라고 소리친다. 하나는 차가운 눈빛으로 명지를 바라보며 왜? 당신 딸 인생은 소중하고 남의 아들 인생은 장난이야. 라고 강하게 반박한다. 이 말에 명진은 충격을 받지만 하나는 결연한 의지를 보인다. 이제부터는 제가 은총이의 엄마로서 책임질 거예요. 진구는 세영과의 결혼이 취소된 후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여진에게 찾아간다. 여진 씨, 내가 변한 것 같아 구하나 때문이야? 라고 묻자 여진은 네가 변한 것 같아. 구하나 때문이야? 라고 의심의 눈초리를 보낸다. 진구는 사실 하나와 은총이의 관계를 보면서 마음이 흔들리더라고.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세영은 결혼식이 취소된 후 진구에게 매달린다. 나 진구씨 포기 못해. 라고 외치며 그를 붙잡는다. 진구는 세영, 이제는 끝내야 해. 너의 거짓말이 다 드러났어. 라고 냉정하게 말한다. 그러나 세영은 울면서 이대로 절대로 못 끝내. 나 진구 씨와 함께 할 거야. 라고 절박한 마음을 드러낸다. 그녀는 진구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구지석은 결혼식이 취소된 후 윤세영, 절대로 혜성을 포기하지 않겠지. 라고 다짐하며 복수의 계획을 세운다. 그는 하나와 진구의 관계를 관찰하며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일어나기를 기다린다. 이 기회에 은총이를 빼앗아야 해. 라는 생각을 하며 그는 하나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한 작전을 모색한다. 하나는 진구에게 사장님, 저를 믿고 앞으로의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 라고 말하며 복수의 서사를 더 확고히 한다. 진구는 하나 씨가 그렇게 결심했으면 나도 도와줄게. 라고 응원하며 두 사람 사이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진다. 하나는 사장님, 이제부터는 제가 은총이와 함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할 거예요. 라고 다짐한다. 세영은 하나가 진구와 가까워진다면 나는 꼭 그걸 막아야 해. 라고 결심하며 하나에게 복수를 다짐한다. 그녀는 진구와의 결혼을 위해 무슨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다. 하나는 절대 행복하게 두지 않을 거야. 라며 복수심을 불태운다. 진구는 하나에게 진심을 담아 말한다. 나를 이용해 복수가 가능하다면 해요. 나는 하나 씨가 원하는 대로 돕고 싶어요. 진구의 말에 하나는 잠시 침묵하며 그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한다. 사장님, 저를 믿어주세요. 반드시 은총이를 지켜낼 거예요. 짐을 들고 나오는 하나에게 세영이 다가온다. 진구 씨랑 잘해보려고 그래? 라고 도발하듯 묻는다. 세영의 말에 하나는 자신감 있게 대답한다. 나 사장님 좋아해.
기대해 윤세영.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해질 거니까. 세영은 놀란 표정을 지으며 너 감히 나에게 그런 말을 해? 라고 소리친다. 하나는 나는 더 이상 당신의 장난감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내가 주도할 거예요. 라며 강한 의지를 드러낸다. 하나는 진구와 함께 은총을 지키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우리가 함께하면 은총이를 지킬 수 있어요. 세영과 여진의 음모를 막아야 해요. 진구는 그렇다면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해. 함께 이겨내자. 라고 응원한다. 이때 여진이 등장하며 하나, 내가 은총이에게 다가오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 라고 경고한다. 하나는 여진씨 이제 더 이상 당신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을 거예요. 은총이는 내가 지킬 거니까요. 라고 단호하게 말한다. 그게 마지막 장면에서 하나는 이제 더 이상 당신의 거짓말에 속지 않을 거예요. 내가 은총이를 지킬 겁니다. 라고 외치며 결연한 모습으로 세영을 바라본다. 세영은 구하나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분노하며 대립한다. 이처럼 76회는 인물들의 감정이 격렬하게 충돌하며 복수와 사랑, 배신이 얽힌 복잡한 서사가 전개된다. 하나의 결단과 진구의 선택, 세영의 반격이 어떻게 흘러갈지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높이며 다음 회차를 기대하게 만드는 전개가 펼쳐질 예정이다.